오늘은 6인용 식기세척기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접 손으로 설거지하는 것 이상으로 아주 깔끔하게 각종 그릇을 세척해줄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을 탑재하고 있는 것은 물론 가성비 좋은 가격에 구입 가능한 제품들로만 정리했으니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추천 제품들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삼성전자 6인용 식기세척기입니다. 강화유리 소재를 적용하였으며 자사 시험 기준 파손, 크랙, 스크래치 없음 결과를 얻은 제품으로 파손 걱정 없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온 직수를 통하여 유해균 99% 살균 효과를 보여주며 하단 및 상단 날개의 이중 물살을 통해 각종 오염물들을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세제 디스펜서의 장착을 통하여 정확한 타이밍에 세제와 린스를 투입함으로써 만족스러운 식기 및 그릇의 세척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릇의 오염 정도에 따라 맞춤 세척이 가능한 5가지 코스 및 옵션을 선택하여 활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통살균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식기세척기 자체의 내부를 간편하게 청소하고 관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식기를 세척하는 중간에도 식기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자동문 열림 건조 기능을 통한 공기순환으로 그릇에 남아있는 물기의 자연적인 건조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식기세척기 린스의 사용을 통하여 식기의 물방울 자국을 방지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세척 후의 건조 시간 역시도 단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폴딩 바스켓 구조 설계를 통하여 다양한 식기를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넣어 식기를 세척할 수 있습니다. 유해 물질이 불검출된 부틸 차음제를 통하여 안전한 사용은 물론 아스콘 냄새에 관한 걱정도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쉐프본 6인용 식기세척기입니다. 특수 설계된 흡수관을 통해 자동으로 물을 식기세척기 안으로 유입하는 흡입 방식을 적용한 제품으로 무설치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도관 최소 수압 0.04 MPa 이상의 경우 수도관에 연결하여 설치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가공인기관 KCL 진행 미생물 검사를 통해 99.9% 살균 세척 능력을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대장균, 녹농균, 바실러스균, 폐렴균, 황색 포도상구균 99.9% 감소율을 자랑하는 UV자외선 살균 기능과 75도 고온 살균의 이중 살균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세척 모드가 완료된 이후 건조 모드의 진입을 통해 세척 완료된 식기의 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개의 44cm 물분사 노즐의 하단 14개 및 상단 9개 분사 구멍을 적용하여 꼼꼼한 설거지 능력을 보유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6인분에서 8인분의 그릇까지 적재할 수 있는 내부 용량으로 일반 가정에서 부족함 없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강력 살균 세척, 크리스탈 세척, 표준 세척, 쾌속 세척, 과일 세척 5가지의 세척 모드를 지원합니다. 예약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원하는 시간대에 설거지를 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급수관의 길이를 최대한으로 늘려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세정 린스 전용 투입구 및 세정제 전용 투입구를 단독적으로 갖추고 있는 편의성 높은 제품입니다. 50dB에서 55dB 정도의 소음 수준으로 일상생활에 스트레스 받지 않는 수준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독성이 없는 부틸 방음 패드를 적용하여 뛰어난 흡음성을 자랑합니다.
오터치로 인한 제품의 작동을 막기 위한 차일드 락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큰 입자 여과망, 작은 입자 여과망, 메인 여과망 3중 여과망 탑재를 통해 음식물 찌꺼기를 효과적으로 걸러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일반 가정에서 사람이 직접 설거지를 할 때 사용하는 물 대비 약 12분의 1 정도의 물만을 사용하는 제품으로 경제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쿠쿠 6인용 식기세척기입니다. 세척 후 자동적으로 열리는 기능을 통하여 건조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43cm 사이즈의 대형 노즐로 원심력과 세척력을 높였으며 아울러 펌프를 통해 생성되는 세정수로 그릇이 구석구석 꼼꼼하게 세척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딱딱한 밥알이나 기름때의 효과적인 제거를 위해 고온수 세척이 가능토록 하였습니다. 스스로 식기의 오염도를 감지한 이후 오염 정도를 4단계로 구분하여 최적화된 세척 시간으로 작동하는 자동 세척 모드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급속, 자동, 표준, 강력, 절약, 헹굼 건조 총 6가지의 세척 모드를 제공하여 상황에 맞는 세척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예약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것은 물론 식기세척기 내부 세척 기능을 통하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4인 가족 식기세척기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대용량 바스켓을 탑재하고 있어 프라이팬까지 충분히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소재의 3중 필터를 통해 음식 잔여물을 손쉽게 세척할 수 있으며 분리 가능한 필터로 필터 자체의 세척 역시도 간편해 언제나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싱크 상판 10mm 타공을 통해 설치하는 것이 가능하며 작은 타공 사이즈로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 및 오사용 방지를 위한 차일드 락 버튼 및 기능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 미디어 6인용 식기세척기입니다. 43cm 대형 세척 날개를 통해 세척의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내부 스테인리스 소재를 적용하여 항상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72도 고온 세척을 통하여 음식 잔여물은 물론 기름때 역시도 말끔하게 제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고무장갑 낀 손으로도 손쉽게 조작 가능하도록 버튼식 조절부를 적용하여 편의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염이 적은 식기류의 경우 쾌속 모드를 통해 약 29분 정도의 짧은 시간으로 설거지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강력 표준, 에코, 유리, 90분, 자동 세척 등의 다양한 세척 프로그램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LED 디스플레이를 통하여 남은 시간, 프로그램, 예약 시간과 에러 코드 등의 다양한 정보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저 트레이를 탑재하고 있으며 분리 가능한 설계로 사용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6인용 식기세척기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댓글창에 있는 주소 통해 더 상세한 스펙과 가격 확인해보시고 좋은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